가정과 자녀들을 위한 오늘의 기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시편 8편 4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의 생명과 안전을 주관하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믿고 선포합니다. 모든 만물들의 호흡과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해가 뜨고 잠을 깨며 밤이 되어 우리가 잠이 들 때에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기억하고 진실로 감사하게 하옵소서. 또한 죽음과 살아있는 것들의 위험과 질병이나 현재를 살아갈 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들이나 미래의 갈바를 알지 못하기에 막연한 두려움들, 관계로 인한 사람을 대하는 어려움 등으로부터 주님 사랑 안에서 안전함을 선포하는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